한미 안보와 통상협상 타결돼서 팩트시트가 최종적으로 발표가 됐습니다.
예.
자, 그럼에도 여전히 평가절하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 자, 대표적인 게 바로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입니다. 자, 팩트시트에는 알맹이가 없다면서 백지시트다라고 비판을 했고요. 자, 이 과정에서 음모론적인 주장도 했습니다. 어떤 내용인지 직접 들어보시죠.
심지어 대장동 의혹을 덮기 위해 급박하게 준비했다는 느낌마저 드는 알맹이 없는 발표에 불과했습니다.
그동안은 왜 팩트시트가 나오지 않느냐라고 비판하다가 팩트시트가 나오자 이번에는 왜 급조됐느냐라고 비판하는 모습, 좀 모순적인 게 아니라는 비판도 있습니다.
<laughs> 예. 예. 한미 양국이 팩트시트 발표를 계속 조율해왔잖아요. 그 내용도 막판 조율을 했었고, 그래서 오늘 동시에 발표를 했는데 이걸 국내의 이슈를 덮기 위해서 급하게 발표했다. 이게 납득이 잘 안 되는 주장이네요.
그렇습니다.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 백악관에서도 오늘 현지 시간이죠. 십일월 십삼일 날 공동으로 발표를 했고요. 내용도 우리 측과 거의 동일합니다. 자, 장동혁 대표의 주장대로면 자, 대통령실이 대장동 재판에 대한 항소 포기 논란을 덮기 위해서 백악관을 움직였다는 것이라서 그 현실성은 좀 따져봐야 되겠죠. 자, 게다가 그동안 일부 극우 세력이나 이른바 윤어게인 세력 등 꾸준하게 자, 트럼프 정부가 윤 전 대통령을 도와줄 것이다. 자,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을 인정하지 않는다. 그래서 협상도 제대로 되지 않을 것이다라고 주장을 해왔었죠. 자, 그런데 이제 장동혁 대표의 논리대로면 이 이른바 윤어게인 세력의 그 주장과는 다르게 백악관이 이재명 정부를 도와주고 있다. 대장동 재판을 덮기 위해서. 그래서 논리적으로도 모순이다라는 지적도 있는 겁니다.
예.